특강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김용택의 들국이라는 작품이고요. 자, 이 작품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반복적인 표현법 같은 것들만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제가 그래서 여기 미리 체크를 해놨어요. 지금 제가 붉은색으로 체크한 거는 전부 다 계절적 배경인 가을을 나타내는 소재들. 그래서 이거 우리 가을은 보통 이제 한 해가 거의 다 끝나가는 또 그리고 쓸쓸한, 그래서 쓸쓸하고 또 한편으로는 애상적인 이미지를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우리가 가을 탄다는 말을 하기도 하죠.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뭔가 쓸쓸하고 애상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계절인 겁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가을을 통해서 수확의 그런 풍요로움보다는 애상적이고 쓸쓸한 정서를 조금 더 강조하고 있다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파란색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을 제가 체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방언을 사용한 이런 종결 표현이 반복이 되면서 뭔가 이제 시적 화자의 정서라든가 의미를 강조하고 또 운율감도 형성하고 통일성과 안정감을 주는 것도 방언을 사용했으니까 토속성과 순수함을 강조한다. 뭐 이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죠. 자, 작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산마다 단풍만 저리고 오면 뭐한다요? 뭐한다요? 산 아래 물빛만 저리고 오면 뭐한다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지금 자연이 너무 예뻐. 그러니까 가을의 풍경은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근데 어때? 이게 지금 다 의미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내면은 어때? 이 자연의 풍경과 대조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산 너머, 저 산 너머로 산그늘도 다 도망가 버렸대요. 자, 산 너머, 산 너머 반복이죠. 그래서 화자의 심정이 강조된다. 그래서 다 도망가 버렸대. 도망가면 어때? 다시 돌아오길 바랄 거 아니야. 그래서 간절하고 안타까운 마음인 거죠. 산 아래 집 뒤안 하얀 억새꽃 하얀 손짓이래요. 하얀 하얀 나왔으니까 색채 이미지가 반복적으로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억새꽃도 가을에 나오는 꽃입니다. 당신 안 오는 다 무슨 헛짓이니? 그러니까 뭐야? 지금 풍경 어때? 너무 예뻐. 가을 풍경은 단풍도 곱고 물빛도 곱고 억새꽃도 하얗고 예뻐요. 근데 어때? 화자는 지금 당신이 안 오는 이별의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아름다운 풍경과 화자의 내면이 대조돼서 쓸쓸하고 메마른 감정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여기 도망갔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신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 자, 어두운 산머리 초생달만 그대 얼굴같이 걸렸대. 그럼 뭐야? 초승달은 그대 같다. 즉 직유법을 사용해서 초승달을 표현하고 있는 거네. 즉 나는 밤에 달을 보면 누가 떠올라? 그대, 당신이 떠올라. 이미 떠오른다라는 겁니다. 자, 마른 지푸라기 같은 내 마음 마찬가지로 직유죠. 그래서 내 마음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했다라는 거. 그래서 직유법인 동시에 또 어떻게 보면은 시각적 관념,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시각적 형상화라고도 볼 수 있겠죠. 내 마음에 서리가 끼어간대. 서리도 마찬가지로 가을의 상징이죠. 가을의 이 일교차 때문에 생기는 그런 현상이잖아요. 마찬가지로 허연 흰색이니까 색채 이미지 시각적인 거 보여줘야 되고요. 자, 저 달이 금방 저문데 그럼 뭐예요? 초승달은 뭐였어? 그대를 떠올리게 하는, 그대를 비유하는 소재였잖아. 그쵸? 초승달. 그래서 이 달이 저문다는 건 뭐야? 그대가 사라진다는 거야. 내가 그대를 떠올릴 수 있는 소재, 매개체가 사라진다는 거죠. 세상길이 다 막혀서 막막한 어둠 천지래. 즉 그대가 사라지면 나의 마음은 어때? 어둠이 가득해진다는 거야. 그래서 초승달을 그대라고 볼 경우, 임이라고 볼 경우에는 이 어둠은 뭐야? 화자의 내면과 같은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그냥 단순히 달이라고 본다면은 달이 지면 당연히 어두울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시각적 이미지를 활용해서 화자의 내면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 자, 병신같이 바보 천치같이 이거 누구 나타내는 말이야? 나에 대한 말. 그쵸? 그래서 이 임을 계속 기다리고 그리워하고 떠나버린 사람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나에 대해서 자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을이 다 가도록 뭐야? 서리밭에 하얀 들국으로 피어있대. 그러니까 뭐야? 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이렇게 계속 남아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건 화자의 서러운 처지를 함축하고 있는 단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널 그리워하는 마음이 이런 이미지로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무슨 소용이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때? 내 마음은 어때? 서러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자연사와 인간사가 대비되는 모습, 그래서 님이 떠난 다음에 님을 잊지 못하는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는요, 앞에 가시와 비교를 했을 때 어때요? 가시 같은 경우에는 묵은 사랑을 버려야, 잃어야 우리가 새로운 사랑, 새로운 희망을 찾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얘는 지금 어때요? 묵은 사랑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가가 나한테 조언을 한다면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돼? 묵은 사랑은 잊고 과거에 대한 미련은 잊고 새로 출발해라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까 언급했던 김용택의 다른 작품을 통해서 뭘 할 수 있어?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둘을 연관을 짓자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요건 이제 자연사를 통해서 이런 화자의 쓸쓸한 내면을 드러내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보시면 되고, 화자의 상황은 이별이라는 거. 그래서 가와 나의 공통적인 상황은 이별이라고 봐야겠죠. 사랑이 끝난 상황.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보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